거였네?
응.
옆으로 하면 잘 것 같아, 왠지.
아, 진짜네.
되게 이불도 안 덮고 자, 여기 있는 애들은. 어?
춥겠다.
지금 누가 훔쳐보는 건가? 시선이? 맞지?
그런가?
이런 거 방송에 나가도 되나?
글쎄.
옷을 입고 있긴 한데?
게임이니까 상관없지 않을까?
옷을 입고 있긴 한데? 일어나서 일단 옷부터 입혀봐.
일어나자. 일어나. 옷 못 입어. 못 입어.
아, 뭐, 못 입어? 씻어, 일단. 아, 미라주님, 어, 너무 즐기는데, 지금. 미라주님 너무 즐기는데.
어?
그 나가는 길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샤, 샤워실이었군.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일단 준비 한 번만 하고.
뭘?
어? 아, 화면 바꿀 준비. 얘 혼자 사는 집은 아닌 것 같다. 맞지?
집이 굉장히 크구만.
<laughs> 너무하다니요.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씻었어. 옷을 입으면 되나?
일단 뭐 화장품 같은 거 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약 먹는데?
약 먹는데?
여성 호르몬제인가?
얘들은 왜 약을 다 화장실에 놔?
모르겠어. 약, 약상자가. 근데 서양에서 만든 게임들 보면은 약상자는 일단 그 화장실에 있어.
어디로 가야 돼? 다시 나가.
나가는 거 아니야?
자,
아니지? 뭐야? 왜, 왜, 왜?
아까 거긴데?
얘 왜 그래?
몰라. 아, 여기는 아까 일어났던 데고. 내려가자. 아, 어디, 어디로 가야 돼?
X, 이거, 이거 누르면은 얘 생각이 나와.
아,
뜨거운 음료부터 먹자.
네모?
응.
A hot drink is what I need.
자, 그러면 어디서 먹어야 될까?
어, 맞지? 눈 좀 이상하지?
어, 뭐야, 씻어야 돼?
A hot shower. That'll create the magic of
음, 잘 시간이야?
아까 화장실, 화장실.
sleep.
얘가 불면증이 있었나봐.
아, 그런가 보다. 응. 소리는 뭐야?
자, 샤워할 때는 제가, 어, 방송상에 영정을, 아, 이, 아, 일단은 그거 누르지 말고 시- 일단 씻어.
소리. 아니, 기다려. 소리.
I, uh, I swear I heard something.
뭘 들었대? 여기 아니야.
아니, 있죠.
Good job, Madison. I think you're starting to lose it.
여기야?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여기야?
이거 되게, 근데 다, 여러 주택 같다. 주택이, 맞지?
그러네.
죄송해요.
뭐야? 아래.
죄송해요. 잠시만요.
유의.
아, 죄송해요. 제가 방송은 해야죠.
어, 이런.
이거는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만 볼게요. 아쉽지만 미라조님은 좀 아쉬워하겠지만 저희만 보겠습니다. 그 심쿵이가 말한 물은 묻어 있어. 나중에. 어, 일단 물은 묻어 몸에. 흔들어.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저도 앞으로 아직 방송을 할 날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아, 안 해도 되는구나, 이제.
다시 위아래 입어 빨리.
아, 그래. 됐다.
됐다 됐다. 아니야 아니야. 그 하체는 안 나오는데 상체랑 이렇게 다 벗은 모습이 나와요. 그럼 일단 옷을 입어야 되지 않을까? 뜨거운 거 마셔야 되나? 생각 봐봐 다시.
생각. 어, 뭐야.
문이 열려있어.
자동으로 넘어가는데? 두려움.
냉장고 세모.
I think I'm starting to be seriously scared.
냉장고, 세모. 세모가 위에구나.
The fridge door. I'm sure I closed it.
냉장고 어딨어? 안 보여. 내려가자.
Come on, it couldn't have just opened on its own.
내려가면 보이겠지.
설명.
설명?
How on earth did the fridge just open like that?
어딨어, 냉장고가?
Get it together, girl.
아, 여기 있구나.
You probably just left it open by accident.
닫아.
어?
오.
누구 왔어? 폰한 범인 아니야?
There's someone here.
그러니까.
There's someone in the apartment. The phone on the desk. I could call for help.
그래.
The front door. It's the only way out. If I can reach it, I still have a chance.
잠깐만 기다려봐. 골라야 되나?
시작하자. 어딨어?
왜 안, 뭐해?
시점이 안 바뀌어. 어딨어, 그거? 여기야? 여기야?
응. 핸드폰이 없는데?
어? 아니야, 여기.
현관문 저기.
안 보여. 저 있구나. 핫, 빨리 올라가. 어, 자기 알아서 가네.
어? 잠겼어.
오!
어!
흔들어!
내가 쉽게 질 줄 알아?
오! 싸움 짱 잘해!
뭐 눌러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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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이야?
X! X!
한 명인가?
X 누른 게 맞았구나.
어! 아우, 저기는!
세모! 세모! 아! 틀렸어! 핫! 핫!
야, 이 여자 싸움, 어, 둘이 형이네?
알원! 어.
이 여자 싸움 되게 잘한다.
알투랑 같이 누를 뻔했네. 오, 야.
한 놈만 패.
아, 아, 잘못 눌렀어. X! X도 세모 눌렀네. 하! X, 네모! 아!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어려워. 왜 이리 어려워.
이 여자 뭔데 싸움을 이렇게 잘하지? 뭐야, 나 이거, 나 아니야. 이거는 키가 없어. 오!
오! 완전 잘 싸워.
무슨, 무슨, 에프비아이 그건가? 어, 문 열었어!
누르긴 눌렀는데? 어, 죽었어.
어, 미안해. 잠깐만 기다려봐.
원래 죽겠지 뭐.
야, 원래 죽는 애야? 다시 하면 안 돼?
아니야, 하자. 꿈이었어.
어, 다행이다. 나 진짜 나 때문에 죽인 줄.
<laughs>
아, 어쩐지 어렵더라.
어, 너무 어려웠어.
쉽게 했어. 난이도 바꿨어.
뭐야? 바로 넘어가?
뭐지? 얘네들의 연관성이 뭘까? 지금 우리가 하는 캐릭터들은 다 다른 캐릭터들인데? 비모야. 비모야.
미라주님 어서와요. 야, 얘네들의 연관성을 찾아야 되는 건가? 이게 진행 열, 엔딩 열 개가 있대. 엄청 많대.
많기도 해라. 뭐 좀 마셔야겠어. <clears throat> 니는?
난 파랑해.
그래.
누가 봐? 메뉴는 누가 봐?
When the parents came home from church, all their children were gone. They searched and called for them, they cried and begged, but it was all to no avail.
아, 진짜?
The children have never been seen again.
왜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어, 뭐야? 어? 이거는 아까 그거 아니야? 저거 어디서 봤는데? 야, 우리만 하겠냐?
I have to get out of here and find out what this ticket is about.
지금 시간 봐, 몇 시야? 일곱 시 삼십 분.
일곱 시 반. 여기다 적어놔. 일곱 시 반.
어디, 어디? 아니, 뭐가 필요할 줄 알고 적어놔? 다 적어놔?
응, 그럼, 그럼. 다 적어놔야지. 아! 손이 너무 아파.
길이 없는데? 여긴 후문인가?
어.
내가 나온 데는 후문이었나, 지금? 그래. 일곱 시 반. 신꽁치 어서와. 다시 와. 리아이야.
일곱 시 반이면 저녁 먹을 시간이야.
새벽 이슬이잖아.
음.
살살 좀 놓으면 안 될까?
날씨를 봐서는 저녁이야.
형규. 살살 놔줘. 귀 아파. 이게 그런 소리만 잘 들려.
그래. 아, 그래.
Mister Mars!
오, 깜짝아.
Mars, a few words. Mister Mars!
닥쳐.
Goddamn reporters! They've been camped outside my house all day.
아, 어서와요.
떠난다.
그래도 가야지.
Mister Mars, can you confirm that your son has disappeared?
Do you think the origami killer
Mister Mars!
Come,
kidnapped him?
How exactly Mister Mars!
get into the car.
Did your son disappear?
I'm going to walk straight to that car without stopping
Mister Mars, please, a few words Mister Mars!
Are you worried your son might be dead?
on the way.
Mister Mars! Do you suspect anyone, Mister Mars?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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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Investigators have any leads?
You lost... Mister Mars, can you confirm that your son
하임.
미스터
has disappeared? Your son is still alive?
하임 해줬어, 하임해, 둘레야. 그, 내 방 열혈로 들어와 있는 하임.
어, 그거. 왜냐면 내가 너 아이디를 알아야 되는데 내가 몰라가지고. 아, 매니저 하고 싶어서? 쟤 매니저 안 되는데 지금? 그 매니저 아닌데? 방송국 매니저 준 건데? 착각하게 해야지. 어, 뭘, 뭘, 뭘? 뭘 들었니? 아, 그거, 이거 말고 원래 방송국 매니저야. 방송국 매니저. 응. 들었니, 그거? 아쉽네. 못 들었을 줄 알았지. 야, 얘는 또 뭐야? 얘 또, 또 변해? 얘가 범인인가?
글쎄? 또 기억 잃어버렸어.
Gonna, gonna have to make it through the crowd. I can't, can't take crowds.
아, 얘 그건가 보다.
Just can't handle it.
어, 구름님 어서와요. 어, 오랜만이에요?
사람이 많은데 되면은 기억을 잃나 봐.
아니야, 그, 공황장애? 추천 눌러주세요. 왜, 웬일로 춤추는 걸음으로 왔어요?
I can't make it. Too many people. Too many people.
<clears throat> 아니요, 마이크 되게 가까이에서 얘기하는데. 어, 뭐, 이렇게, 뭐, 키, 키가 세 개를 이렇게 한 번에. 뭐야? 어, 멈췄어. 뭐야?
응, 멈췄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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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오! 아빠, 여기 거기다. 그 애기, 애기 잊어버렸던.
아, 거긴가?
어, 빨간 풍선이다. 여기 있어, 여기.
제이슨.
왜 치고 가면 안 되나?
다쳐, 그냥.
아, 비켜, 비켜. 미래. 어디 갔지?
제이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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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쟤 이렇게 빨라?
없어졌어, 그냥. 사라진다고 또 슉. 맞지?
그러네. 저기 갔어.
어, 엄청 빨라.
아, 비켜봐. 약간 툭툭 치면 넘어지는 거 막 치라고 그냥.
못 달려?
어, 이게 다, 이게 가는 거야.
응. 왼쪽.
뭐야? 얜 또 왜 이러지? 션?